야, 나 아나 스킨 샀어.
A few minutes later.
재밌다. <laughs> 맞아버려.
제가 그냥 힐러로 가겠습니다.
피가 차버려.
엉덩이 찔러줘.
맞아, 내가 딜러에서 이기면은 당신들은 발전하지 못해.
그렇지만
그래, 실력을 늘리려면 나 같은 애한테 healer 줘야 된다니까요.
A few minutes later.
문제가 심각한데?
경고, healer를 할 경우 치명상이 뜨는데 그 말은 우리 팀이 죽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이다.
어. 저, 어? 뒤에 겐지가 있는데? 저거 보면 안 된다 이거지.
1800도 나보다 아나 못하는 듯 리얼로다가.
가자, 가자, 가자! 어어어! 아나 바꾸자, 아나 바꾸자.
별빛님의 아나를 보고 암세포가 암에 걸려 암이 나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암세포가 암에 걸려서 나왔대. 부창맨. 아, 야, 뭐 싫어요? 봐라. 잘 봐라, 이 새끼야. 어? 아, 어디서 너 같은 애가 우리 팀, 어? healer라고 까불고 있어. 명중률 작업, 명중률 작업. 봐봐. 경호야, 너처럼 명중률 낮은 애들이 이런 거 해야 된다고. 시작하자마자 그냥 엉덩이에다 주사 꽂으면서 명중률 작업하라고. 그래야지 명중률을 유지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수면탄도 맞추고 딱. 어? 명중 봐. 아, 높다. 저격 명중률이 좀 낮은 것 같으니까 올리자. 저격 명중률 80, 81, 83. 와, 신난다. 오, 명중률 작업. 엉덩이. 안 나가요? 이런 거 막, 딱 하나 재워주고 딱. 너무 잘한다.
아, 미안. 아,
heal을 달라면은 줘야지. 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heal 줄게. 루시우는 자힐 해야지. 자힐? 자힐! 발음이 중요해. 자힐이야. 어, 뭐 산다.
필이요?
아, 좋아. heal이 없어. 미안. 명중률, 명중률, 명중률. 야, 경호야. 이게 아나라는 거야. 딱 쉬면서 빵! 자힐. 혼자서 heal을 한다. 자힐.
없어.
오래 봐야죠.
heal 없어.
Heal, heal, heal. 와, heal 너무 잘한다. 딱 수면 땅!
와, 이 새끼 존나 못하네.
나? <laughs> 야, 경호야 방금 들었냐?
야야야, 어차피 나 히바한다.
루시님이 나 옆에 있는데 나 뒤자마자 이 새끼 존나 못한대.
나이스 나이스.
경호야, 경호야, 너네 팀 딜러가 바로 어?
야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.
나란 사람이다.
A few minutes later.
가, 저 잡아! 힐 밴이잖아. 가라! 가라, 자리야! 가라! 아무나 가라! 짠!
Get in there.
가서 잡아! 어, 뭐야 저거.
야, 뒤에 쏘죠, 뒤에 쏘죠, 뒤에 쏘죠.
뒤쏘, 뒤쏘, 뒤쏘. 어! 야, 봐라, 이게 안 하라는 거야, 자식들아. 자, 힐 밴 맞춰주고 아니고.